눈이 부시네요. 네. <clears throat> 우선 1446, 뮤지컬 1446을 사랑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께서 사랑해주신 만큼 우리 배우들 모든 스태프들도 이 작품을 굉장히 사랑했고 사랑으로 접근을 하고 사랑으로 공연에 임했습니다. 그 사랑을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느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네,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모두 네, 많이 기억해 주시고 네, 여러분들 이렇게 가슴속에 많이 남는 공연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네, <clears throat> 저도 짧게 하겠습니다. 좋은 말씀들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요. 저는 그냥 우리 세종대왕님께 보고 계시죠? 저희들이 이렇게 잘 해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전하 덕분에 이렇게 우리 모두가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태종 역의 고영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뭐 너무 행복했습니다. 그동안 공연하는 동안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 좋은 느낌 오래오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의 관객 여러분들의 의견도 구하지 않고 이렇게 오랫동안 앉아 계시게 한 거 일단 너무 죄송하면서 그리고 이렇게 쭉 앉아주셔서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HJ 컬처 모든 여러분들 진짜 응원하고요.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그리고 1446이라는 이런 공연을 통해서 우리 역사의식이 조금 높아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우리 고영빈 씨에게 저 굉장히 여러 가지 편의를 많이 봐주신 고영빈 씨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